안녕하세요. 꽃대신당 이화정이에요. 오늘은 무당이 신을 받고 나면 이제 말문을 터서 신당을 이제 차려서 손님들을 케어를 하죠. 케어를 하는데 신이 강림을 해서 무당한테 어떤 영적인 거를 주지만 무당은 끊임없이 수강료를 내요. 수강료를 왜 내냐. 우리가 옛날에 이제 신어머니가 있잖아요. 신부모가 있잖아. 그러면 지금 21세기 무당들은 바로 신당을 막 차리는데 옛날에는 그 신어머니 밑에서 3년을 배웠대요. 부엌심을 하고 그 이제 대신상을 줬대요. 그래갖고 대신상을 주면 이제 신부모가 손님들을 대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를 보고서 이제 나가서 자기가 독립을 하는 거야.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바로 막 신당을 미리 꾸미는 사람도 있고 자신이 있는 사람들은 조금 바로 이렇게 손님을 보지만 그렇지 않는 분들은 이제 조금 자기가 어떤 기도나 뭐 이런 걸로 조금 더 이렇게 자기를 조금 완쾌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신당 문을 열죠. 근데 그런다고 해서 무당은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무속인이 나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무당이 점만 잘 보면 되지 뭐 무당이 공부는 왜 해? 그렇게 말해요. 근데 맞아요. 점만 영한 소리를 제일 잘해야지. 영이 없으면 안 되니까 무당은. 근데 우리가 어떤 무당이라고 대단하고 어떤 무당이라고 못나지는 않아서 천지신명은 다 똑같아요. 어느 사람이라고 무당한테 있고 어느 사람한테 무당이 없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는 천지신명에 이제 내 조상이 5대 이상에서 이제 내 조상이 신으로 이제 명패를 받아서 이제 오시면 그게 이제 주장신이 돼서 이제 신명으로도 이제 안치가 되지만, 우리가 이 무당이 되면은 끊임없이 수강료를 내는 게 신선생님이나 신부모님한테 선후배들한테 우리가 계승을 배우고 우리가 전승을 가리키고 우리가 전승 계승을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무당은 공부를 해야 돼. 내가 알아야 뭐를 하죠. 영은 뭐 그 사람에 대한 사주는 분명히 신령님이 주시지만 영적인 거는 주시지만 어떤 무속에 대한 뒤에 따르는 그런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무당은 끊임없이 공부를, 가르침이 없으면은 내가 어떻게 알고 해요. 점만 볼 줄 알지. 그래서 무당은 공부를 끊임없이 해야 돼요. 그래서 죽는 날까지 우리가 무속인이 하는 말들이 있어요. 애동기자. 애동기자라는 건 나는 항상 신령님한테 낮춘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80을 먹어도 애동기자야. 20살이 됐어도 애동기자고. 그렇기 때문에 무당은 끊임없이 수강료를 내고 공부를 한다. 그 공부를 하는 건 누구한테 하냐? 스승한테 하는 거예요. 스승한테 그동안의 경험담, 또 당신들이 이 무속에 대해서 수많은 갈고 닦은 거에 대해서 우리가 배움을 가져갖고 오죠. 그래서 뭐 요즘은 재단이 많아요. 공부할 수 있는. 옛날에는 선생님들이 그래요. 구관으로 한글도 몰라도 다 구관으로 우리가 전례를 가지고 들었는데, 지금은 무속인 책도 뭐 교육학자들이 뭐 보유자들이 뭐 다 이렇게 내서 그거를 우리 무속인들은 시간에 손님이 없을 때는 공부를 합니다. 앉아서 그걸 공부를 하고 또 필요한 거는 우리가 찾아다니고 얻으려고. 그래서 무속인들이 손님이 없을 때는 또 기도도 가잖아요. 손님 없을 때 왜 기도를 갔겠어요? 맑은 영을 갖기 위해서 자기 수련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열심히 또 손님이 없을 때는 기도도 가면서 영적인 거를 받고, 또 그 외에 또 무속행위를 하려면 내가 알아야 또 가르치고, 내가 배움이 있어야 그 사람에 대해서 굿을 해주고, 아니면 또 어떤 기도를 해주고 축원을 해주고, 이런 게 알아야 되는 거거든. 그냥 신 받았다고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속인들은 수강료를 뒤에 보이지 않는 수강료를 많이 내고 그걸 배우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정말 많이 하는 게 무속인이에요. 그래서 많이 배우고 또 가르치려고, 또 내가 많은 걸 얻고 나면 그 사람들한테 또 제자들한테 후배들한테 가르치죠, 선생님들이. 그래서 무속인들은 공부를 많이 한다. 공부를 해야지만이 앞으로 무에 대한 발전도 널리 널리 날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무속인이 왜 공부를 해야 되나, 또 수강료를 왜 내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무속인들도 뒤에 숨은 노력이 참 많구나. 그냥 법당에 앉아서 상담하고 이게 끝이 아니라 뒤에 학교 가면 복습 예습하듯이 그런 애들이 우승상이 되듯이 정말 피나는 노력이 말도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좀 그런 부분을 무속인의 어떤 생활에 대한 거를 좀 알았으면 하고 오늘 이 얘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